오늘은 신명기 29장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제 모압 평지에서 다시 말씀을 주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1절에 보니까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은 이러하니라 하면서 이제 29장부터 쭉 이렇게 이어져 가고 있는데요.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먼저 모세는 지난 시간 어떤 은혜를 받아왔는지를 소급해서 생각하도록 말씀합니다. 2절, 3절이 그런 내용이죠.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늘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거 잊지 말라 많이 강조하셨죠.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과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여기 광야 40년을 다 지나오기까지 두 눈으로 똑똑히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여기까지 왔다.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들을 베푼 것을 내 눈으로 목도하고 왔다 하는 걸 말을 하고 있죠. 그런데 그런 참 뭐 두 번 다시 없을 그런 체험을 한 이 백성이 아주 강박하기 이를 데 없는 그런 반응을 보이는 것을 우리는 출애굽기부터 쭉 민수기에 이르기까지 봐왔습니다. 이게 4절에 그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홍해가 갈라지는 것도 목도했고요. 고센 땅에 살면서 애굽 백성들은 다 10가지 재앙으로 전부 죽어나가는 것을 보게 됐는데 자신들은 멀쩡하고, 그들이 또 먹은 것 자체가 광야에서 만나 먹고 반석이 깨져서 샘물 먹고 뭐 이런 것 자체가 전부 은혜죠. 하나님이 계셔야만 가능한 것들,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들, 그런 것들을 친히 목도하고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는 마음도 보는 눈도 듣는 귀도 없었다는 거예요. 이 4절 말씀이 마치 하나님이 주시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는 게, 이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하나님께 마치 책임을 돌리듯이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결정적으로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향해서 마음이 참 냉각기가 생긴 그런 계기가 있었죠. 뭐 홍해 건너와가지고 광야 딱 당도하자마자 물이 없고 먹을 게 없고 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런 것들은 그냥 넘어가는 일들입니다. 그거 가지고 하나님이 뭐 크게 책망을 하시거나 그러지 않으셨어요. 물 달라 할 때 반석 쪼개서 물 주셨고요. 만나 주셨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모세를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불러가지고 40주야를 십계명 돌판을 써주시고 여러 가지 이 약혼식에 따르는 그 계약사항을 이 하나님은 설레는 마음으로, 아, 이제 이 백성하고 이렇게 계약을 체결해서 제사장 나라를 만들어서 온 인류의 하나님 살아계심을 드러내고 모든 이스라엘 통해서 모든 열방과 백성들이 다 복을 누리고 살게 하면 좋겠다. 이제 이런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이 계약서를 막 모세에게 지금 불러주시고 모세는 그것을 쓰고 이제 그런 광경이었는데, 그 시내산 아랫자락에서 아론과 백성들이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우상숭배에 빠져서 막 뛰고 춤추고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죠. 그때 하나님이 출애굽기 32장부터 쭉 보면 막 뒤통수를 한 대 얻어맞으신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말씀하십니다. 아주 극심한 배신감을 느끼게 되고요. 또 결정적인 일은 뭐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가데스라는 곳에 도착해서 12 정탐꾼을 백성들이 자꾸 요청하니까 그냥 올라가서 그냥 취하면 되는 일인데 그래도 보고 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허락을 하시죠. 그래서 12명을 보냈는데 그들의 보고의 대부분이 마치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투명인간 취급하듯이 그렇게 반응을 했죠. 우리는 메뚜기다고. 그게 얼마나 마음이 상하는 일이 되었냐면 마치 그런 겁니다. 어린 아들을 앞에 이렇게 놓고 앞에 평소에 굉장히 막 목살게 굴고 자기를 주워받고 하는 그 형이 있단 말이에요, 앞에. 그런데 아빠가 뒤에서 아들아 괜찮아, 아빠가 있잖아, 아빠가 든든하게 내 뒤를 지금 버티고 있다. 아들아 겁내지 말고 쫄지 말고 아빠를 믿어. 그리고 딱 이제 응시하고 지나가려고 딱 하는데 이 어린 아들이 마치 뒤에 있는 여전히 계신 그 아빠를 없는 것처럼 계속 막 쫄아가지고 두려움에 떨고 안절부절 못하고 나는 못한다고, 저 형을 내가 어떻게 이기냐고 그런 식으로 계속 한다 그러면 그 아빠를 투명인간 취급하는 거죠, 아들이.
그것도 한두 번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여전히 그 등 뒤에 든든하게 서 계신 그 아빠, 우리로 말하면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마치 안 계신 것처럼, 없는 것처럼, 살아계시지 않는 것처럼 투명인간같이 그래 생각하고 내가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내가 사는 거지 하고 때로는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그렇게 간다 그러면 여전히 계신 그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을 하실까? 그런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의 참 일상을 보면 우리의 모습도 그런 모습이 없지 않아 있어요. 마치 예수 안 믿는 것처럼. 그게 여러분 작은 일 같지만 작은 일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부인하면 하나님 나라에서도 내가 모른다 할 수 있다. 누구든지 나를 시인하고 인정하면 내가 하늘에서도 인정한다. 마치 살아계신 하나님, 여전히 계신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이시요 온 우주와 만물의 주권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투명인간같이 그렇게 내 의식 속에도 그 하나님이 자리 잡지 못하고 우리의 마음이 깨달음이 없고 보는 눈이 닫혀버리고 듣는 귀가 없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지금 하나님이 속상한 게 뭐냐면, 너희는 왜 그 강팍한 마음을 풀지 못하니? 내가 더 많은 것을 너희에게 보여줘야 하겠니? 그런 거예요. 애굽에서 너희가 보았던 것, 홍해가 마른 땅이 되었던 것, 그 길을 건너왔던 것, 애굽 백성들이 수장되어 물에 빠져 죽었던 것, 그래서 춤추고 소고치고 그렇게 찬양했던 것, 지금까지 40년 만나 먹고 살아왔던 것, 한번 생각 좀 해보자. 한번 나와 함께 생각 좀 해보자. 하나님이 오죽 답답하셨으면 그렇게 강박한 마음을 풀지 못하는 백성들에게 너희에게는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를 내가 허락지 않겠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이 말씀은 성경에 곳곳에 나오게 되는데 예수님께서도 이 말씀을 인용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많이 말씀하셨죠. 그 천국 복음을 말씀하실 때 많은 부분 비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왜 주님 비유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까? 제자들이 물어보니까 너희에게는 이 복음을 깨닫는 것이 허락됐지만 저들에게는 눈으로 보아도 보지 못하게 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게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비유로 말한다. 그게 복음서에 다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여러분, 그지없이 강팍한 그런 바리새인들, 끝까지 그 마음을 풀지 못하는 이들, 못 보고 못 듣고 깨닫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아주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요, 귀한 거를 귀한 줄 알고 귀하게 여기고 감사합니다 하면은 더 주고 싶으신 것이죠. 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냐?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정의를 생각하면 하나님 마음도 똑같으신 거예요. 우리가 어느 누구에게 정말 귀한 걸 하나 건네줬는데 정말 귀하게 여기고 어쩔 줄 모르고 정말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이게 웬 사랑이냐고 그러면 다음 만나서 또 주고 싶은 거죠. 그게 하나님 마음입니다. 그런데 귀한 거를 줬는데도 귀한 줄 모르고 세상 것보다 더 못하게 여기고 천하게 여기고 저기 어디 방구석에 그냥 굴러다니는지 처박혔는지 그렇게 취급하고 그러면 뭘 더 주고 싶으실까요? 그런 정도로 깨달음이 없으면 내 앞에서 기적이 일어났는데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도 없고 눈도 열려지지도 않고 귀도 여전히 막혀있고 그러면은 더 줄 마음이 없는 겁니다. 사람이 깨닫지 못하면 잠언의 말씀에 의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그래서 늘 안타까운 거는 교회를 10년 다니고 20년 다니고 신앙의 연수가 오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의 성장이 없는 그런 분들이 계시죠. 여기 나오신 분들은 다 그러지 않으십니다. 내 것을 못 내려놓는 거예요. 내 지식, 내 경험 이런 것들을 못 내려놓는 거죠.
성경에 보면은 아주 귀히 여김받은 한 여인이 있는데 마태복음의 예수님의 족보에도 들어간 기생 라합이 있습니다. 기생 라합을 이제 우리가 그 여리고성 전투 장면에 금방 이제 나와서 볼 텐데 그에게는 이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 그 주막집 같은 걸 운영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오가면서 이런 소문 저런 소문 다 이야기를 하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듣습니다. 그런데 그 소리를 듣는 귀가 그에겐 있는 거예요. 아, 저기 지금 이 땅을 향해 올라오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통 사람이 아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계신다. 애굽을 멸하고 홍해 건너서 여기까지 왔단다. 그 말을 심상치 않게 듣고 눈이 열려가지고 마음에 깨달음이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라합이 당신들이 믿는 그 하나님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시다. 이제 이 땅 가나안의 시대는 저물어 가고 있고 하나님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 이게 굉장히 영안이 열린 사람이에요. 지금 믿음의 사람들에게는요, 이 시대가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어떻게 되어질 것인가에 대한 시대를 분간하는 눈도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 여리고 백성 중에 유일하게 라합이 구원받죠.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가 있어서 그렇게 하나님의 은총을 입게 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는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 이게 보배입니다. 이것보다 더 귀한 보배가 없을 겁니다. 복 중에 복이고요. 세상 것은 조금 부족하더라도 영적으로 부유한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그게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눈이 있고 마음이 있고 귀가 있고, 그래서 그 은혜 안에 여전히 살아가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 주시고 또 감사하고, 그러면 더 좋은 것 주시고 세상에 어려운 일들 다가와도 또 이겨내고 그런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4절 말씀으로 좀 깊이 생각을 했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말씀을 준행하고 지켜라, 그렇게 해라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이 10절부터는 이 모압 평지에서 그 백성들과 다시 언약을 재갱신하는 그런 장면으로 보게 됩니다. 남은 말씀은 간단하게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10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 장로들과 너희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그러면서 쭉 11절에도 다 포함됩니다. 뭐 물 길는 자에 이르기까지. 12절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언약에 참여해라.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며 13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모든 사람이 다 이 언약에 다시 참여하자. 다시 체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 백성 삼으시고 그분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다시 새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을 이제 막 떠나기 전에 여리고를 향해 가나안을 향해 나가기 전에 이 언약을 다시 갱신하고 새로 체결하는 마음으로 나가자. 그런데 거기 14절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지금 모세 앞에 눈에 보이는 모여있는 백성들만이 아니라 15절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여기 있지 않은 사람들까지라도, 거기 옆에 펜 가지신 분들은 나도 포함, 나도 포함, 그래 쓰세요. 나도 포함. 여기 있지 않는 사람까지 이 언약에 다 함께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다. 시대를 초월해서 하나님께는 시간이라는 개념 자체가 우리와 같지 않으세요. 모세를 통해서 언약을 다시 체결하는, 너희는 나의 백성, 나는 너희의 하나님, 다시 언약을 다시 맺자. 여기 서 있는 너희뿐이 아니라 여기 없는 사람까지라. 여기 없는 사람은 다 아브라함의 후손 믿음의 사람들을 가리키지요. 예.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사람들 다 하나님과 이 언약 맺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내 이름도 들어가는 거예요. 다 거기 이름이 들어갑니다. 나도 이 언약에 참여한 사람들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지켜가라. 18절에 한 가지 당부를 하시는데 그게 뭐냐면, 너희 중에 남자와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19절 쭉 이야기하면서 20절에 그러한 모든 행위를 통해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릴까 염려하노라. 그러니까 그런 저주받은 인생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 그런데 그 시작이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가운데 생기지 않게 해라. 히브리서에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12장 15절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혀진다. 하나님의 은혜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이 없도록 쓴 뿌리를 제거해라. 쓴 뿌리. 여기 딱 그 말씀이에요. 너희가 마음에 독초와 쑥의 뿌리가 생기지 않게 해라.
여러분, 우상을 섬기는 게 결국은 마음에서 시작되죠. 죄 짓는 것이 마음에서 시작이 됩니다. 뭐 계속 생각하는 거지만 정원을 잘 가꾸고 관리해줘야 아름다운 정원이 되고요. 이 가을에 오곡백과 곡식을 많이 얻으려면 수많은 잡초들, 피 그런 거 잘 뽑아줘야 합니다. 우리 마음도요, 가만히 내버려 두면 잡초가 무성해지고 피가 자라나고 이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마음에 이런 쓴뿌리, 독초, 쑥의 뿌리 이런 것들이 올라올다 싶으면은 잘라내고 뽑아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은혜를 힘입어서 그렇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돌아보면 참 우리가 이만큼 예배드리고 그래도 기도생활 이만큼 하고 살아가니까 우리가 이 정도 사는 거예요. 돌아보면 내가 그러지 않고 예수도 모르고 예배도 모르고 세상에서 여전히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고 있다 그러면 내 욕심에 삽니다. 내 욕심에. 예. 우리가 그래도 이만큼 하나님 앞에 예배 생활하고 기도 생활하고 힘써서 살아가려고 내 마음을 관리해 가니까, 그러니까 이만큼 사는 거예요. 그래도 이만큼이에요. 그래도 이만큼. 더 좋아지도 그만큼 이만큼. 관리 안 하고 살면 어떻게 했어요? 수많은 잡초들이 나와가지고 이게 도대체 뭐 어떻게 사는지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계속 힘쓰고 살아야 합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기를 힘써야 하고요. 그래서 이 쑥의 뿌리, 이런 악한 뿌리, 이런 것들이 자꾸 생겨나지 않도록 마음을 잘 관리하고 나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주의 말씀을 따라서 주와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참 안타까운 사람들, 깨닫는 마음도 보는 눈도 듣는 귀도 없다. 내가 더 좋은 것 주고 싶은데 그럴 수 없다 말씀하시는 그런 자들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들을 때마다 깨달음이 있게 하시고 볼 때마다 눈이 열려지게 하시고 우리의 귀가 하나님의 음성에 예민하게 민감할 수 있는 열린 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이만큼 믿음으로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 쓴뿌리가 생기지 않도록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관리해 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기도하는 시간 성령 하나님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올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